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80장 찬양합니다. 찬송가 80장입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참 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17장 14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17장 14절에서 18절 말씀, 신약성경 416쪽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합니다. 그들이 어린 양과 더불어 싸우려니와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시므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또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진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또 천사가 내게 말하되 네가 본 바 음녀가 앉아 있는 물은 백성과 무리와 열국과 방언들이니라. 네가 본 바 이 열 뿔과 짐승은 음녀를 미워하여 망하게 하고 벌거벗게 하고 그의 살을 먹고 불로 이주 아주 사르느니라. 이는 하나님이 자기 뜻대로 할 마음을 그들에게 주사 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의 나라를 그 짐승에게 주게 하시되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까지 하심이라. 또 내가 본 여자는 땅의 왕들을 다스리는 큰 성이라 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세상의 권세와 그리스도의 승리에 대해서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먼저 14절에 보니까 어린 양과 싸우려고 하는 세상의 권세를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마지막 때를 지금 살아가면서 우리 기억해야 할 것은 세상의 권세는 결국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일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세상의 권세가 우리가 믿는 이 그리스도와 또 이 종교와 우리가 믿는 신앙을 지지해 줄 일은 그다지 많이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믿고 있는 이 바를 대적하는 일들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사실 이 나라 전체가, 세상의 권력 전체가 그리스도를 믿는 일을 방해하는 것으로 나타나는 것 가운데 믿음을 지키는 일이 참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때에 이 마지막 때의 징조를 잘 깨달아서 이 세상의 권세가 나타나는 이 모양 가운데서도 굴복하지 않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세상 권력을 다음 장에 나타나게 되는데요. 18장에는 그것을 바벨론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실제로 바벨론이라고 하는 이 막강한 세력의 권세가 있어 왔지만 또 마지막 때에도 그와 같은 강력한 나라의 권세와 세력을 바벨론이라고 또 은유적으로 표현하고 있지요. 눈에 보기에 강력하고 압도적인 권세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 권세들은 사람들을 두렵게 하는 세력 바벨론입니다. 오늘날 우리 삶에도 이러한 세상의 권세를 마주하게 됩니다. 정치적인 권력, 경제적인 권력, 문화적인 영향력 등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때로는 그 권세에 눌려서 두려움으로 믿음을 지키지 못하게 하는 세력들이 반드시 나타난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그들이 세력이 아무리 막강해 보이고 그래서 그들의 세력이 승리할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잠시 잠깐 그들에게 잠깐의 힘을 허락한 것뿐이며 마지막 종말을 하나님이 정하셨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세상 권세가 아무리 강력해 보여도 그것은 일시적인 현상일 뿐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 반드시 심판받고 사라질 존재라는 운명입니다. 그래서 본문 14절의 후반절에 보면 매우 중요한 진리를 선포하고 있는데요. 어린 양은 만주의 주시요 만왕의 왕이심으로 그들을 이기실 터이요 라고 선포합니다. 이는 단순한 영적인 승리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승리는 궁극적인 승리요, 최종적인 승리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승리하신 후에 그분의 승리는 이미 확정되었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이 아무리 막강한 권력과 권세로 우리에게 도전한다 할지라도 이미 승리하신 그리스도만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는 단순히 우리에게 위대한 선지자 정도가 아니라 만왕의 왕이시며 만유의 주이십니다. 그러므로 그분의 승리, 그분의 왕국은 흔들리지 않고 영원히 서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 승리를 말할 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한 가지가 더 있는 것은 그 승리가 단순히 그리스도의 승리만이 아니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14절, 그 승리가 누구에게 있는지 또한 그리스도의 승리가 누구에게도 해당되는지를 표현해주고 있는데요. 그와 함께 있는 자들, 곧 부르심을 받고 택하심을 받은 신실한 자들도 이기리로다. 할렐루야. 누가 이기게 된다고 말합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자들, 그와 함께 부르심을 받은 우리 신실한 성도들이 함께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승리를 원하거든 그와 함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의 부르심에 합당한 삶 가운데 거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그 승리가 우리의 것이 될 줄 믿습니다. 이 놀라운 승리와 특권은 우리의 능력이나 자격으로 되어진 것이 아닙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부르심으로 말미암아 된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세상 속에서 연약하고 부족함을 느끼게 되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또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분 안에 거할 때에 그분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가 될 것을 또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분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입니다. 그래서 본문 15절에서 18절에 말하기를 다시 한번 언급하면서 말씀하기를 악한 세상 권세들이 서로 협력하여 강력한 힘으로 그리스도와 그의 성도들을 공격할 것이지만, 그러나 그들의 마지막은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게 됨을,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심판받게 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이 세상의 권세가 아무리 강력하고 압도적으로 느껴지더라도 세상 권세는 일시적으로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 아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잠시 잠깐이었지만 짧은 미국에서의 1년의 안식년의 시간 동안 우리 자녀들에게 조심하고 주의를 줘야만 했을 때가 있었던 것은 오히려 학교에서 밥 먹다가 기도하는 거 너무 큰 소리로 하지 말거라 조심을 시켜야 하는 때가 있었죠. 오히려 성소수자부터 소수자의 인권을 보호한다는 취지 아래 오히려 크리스찬 믿음, 기독교 국가라고 하는 이 미국이 오히려 기독교인들이 신앙생활을 자유롭게 하는 것을 오히려 탄압하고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이 법이 통과되지 않도록 우리가 협력해서 함께 기도해야 할 줄 믿습니다. 거꾸로 이 말씀을 함께 되새겨 보면서 마지막 때의 세상 권세가 오히려 이와 같은 현상들로 하나님을 믿는 우리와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일들이 있을 거라고 미리 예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 세상 권세가 우리의 믿음을 압박하고 또 권세로 우리를 짓누르려 할 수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일들조차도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 말씀하십니다. 그 일들조차도 세상의 승승장구와 세상에 잘 되는 것 같고 세상의 권력들이 흥왕하는 이 현상들조차도 하나님이 잠시 잠깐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벌어지는 일임을 기억하심으로 말미암아 세상 권력 앞에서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화려한 세상의 권세 앞에서 부러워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오직 주님의 주권 안에 벌어진 이 일들로 인하여 오직 하나님의 주권 안에 거하는 것, 주와 함께 거하는 것, 주의 부르심 안에 거하는 여러분의 삶이 참 승리의 삶임을 기억하면서 믿음으로 온전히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 마지막 때의 세상의 권력과 권세들이 그리스도와 또한 그리스도를 믿는 저희 모든 성도들을 공격하며 또 두렵게 할지라도 하나님, 이 모든 일이 하나님의 주권 안에서 벌어지는 일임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히려 우리의 믿음과 삶이 하나님의 주권 안에 더 깊이 들어감으로 말미암아 승리를 쟁취하는 저희 모든 성도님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자들, 또한 그리스도의 부르심을 입은 자들은 그리스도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신 이 하나님의 승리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주권 안에 거하는 모든 백성들 다 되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수술을 하고 회복 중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있습니다. 주님 찾아와 주셔서 하나님의 주권의 팔과 주님의 주권 안에서의 치유하심과 회복케 하심을 더욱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한 중환자실에서 고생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강력한 주권의 손을 기억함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나의 주라 영접하고 고백하는 일들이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시며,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하는 하나님의 백성들마다 주님의 한없는 위로와 하나님의 치유하심과 만지심의 역사를 경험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역전의 시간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체들마다 기도하고 간구하는 주님 앞에 작은 소원과 기도의 제목들 다 들어주시고 주님의 역사하심으로 회복되고 또한 치유되며 응답받는 귀한 역사, 이 역사를 통하여 하나님께 더욱 영광 돌리는 삶 되도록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담 123 새생명 전도 축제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주님, 무엇보다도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 잃어버린 영혼을 향한 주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불붙듯 부어주셔서 주님의 마음으로 열방 가운데, 이웃 가운데, 지역 가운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인도하심과 은혜로 영혼이, 잃어버린 영혼이 찾아지고 발견되어지고 그리스도를 믿는 역사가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능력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